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점일통입니다. 오늘 제가 안녕하지 못해요. <laughs> 왜냐면 여러분 트림원 속도계 아시죠? 제가 이거 한 두 달 반 전에 리뷰 보고 샀는데 그만 세탁기에 돌려버렸습니다. 주머니에 들어있었으면 좀 덜 억울했을 텐데 분명히 제가 충전기에 꽂아놨는데 왜 들어갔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감이 무서워서 절대 안 켰어요. 절대 안 켜고 여기 안에 보시면은 엘시디 안에 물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어디를 통해 들어갔는지 진짜 모르겠는데 들어가서 절대 키지 않았습니다. 절대 키지 않고 본사와 연락을 했는데 전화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픈 채팅을 통해서만 접수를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본사랑 이제 카톡을 제가 했는데 본사에서 일단은 자기들한테 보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보내려고 합니다. 어, 만약에 수리가 안 될 경우에는 십오만 원 정도의 그냥 새 제품으로 리퍼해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보내서 서비스를 받는 이 과정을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사에 택배를 보내기 위해서 트림원 본체 뽁뽁이에 좀 감싸주고요. 이걸로 좀 약해서 집에 이 키친타올 좀 포장 받으시면 좀 당황하실 것 같긴 한데 키친타올로 좀 싸서 보내겠습니다. 효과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냥 튼튼할 것 같긴 한데 이렇게 해서 우체국으로 빠르게 보내겠습니다. 어, 전자기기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지금 택배 잘 붙였고요. 어, 뭐 우체국이니까 빨리 가겠죠. 그래서 거기서 좀 유-, 답변만 좀 빨리 해주시면은 아마 좀 순차적으로 잘 진행될 것 같습니다. 제발 수리가 될 수 있기를 좀 바라봅니다. 또 거기서 연락 오는 대로 또 진행되어지는 과정들 계속적으로 보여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혹시 저와 같은 좀 이런 경험 가지신 분들 있으시다면 작은 좀 도움이 되기를 좀 바라는 마음으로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드디어 제가 일주일을 기다려서 연락을 받았습니다. 일주일을 기다린 만큼 좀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지만, 어, 아쉽게 속도계가 사망했습니다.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 이제 와서 후회한들 뭐하리, 나는 바보가 돼버린 걸.
사실 제게 전적인 책임이 있어서 제가 뭐 아쉬운 소리나 할 말은 사실 없습니다. 다만 좀 아쉬운 거는 제가 그냥 물에 빠뜨렸으면 제가 전원을 무서워서 키지도 않았고 또 삼 일 정도 건조했기 때문에 복구가 됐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세탁기에 들어가 있던 거다 보니까 통돌이가 계속 돌면서 충격이 가해지면서 틈새로 물이 계속 들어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망한 것 같고요. 어, 트림원 측에서 십오만 원을 자기들에게 입금해주면 다시 리퍼 상품으로 보내주겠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 마음 아시죠? 뭔가 이전에, 물론 새 거로 다시 오는 거지만 뭔가 이전에 썼던 그 속도계를 똑같이 쓰는데 십오만 원을 낸다라고 하는, 그렇게 트림원을 만족하게 썼다면 모르겠지만 제게는 좀 너무나 좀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고민을 하다가 다른 속도계를 한번 경험해 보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예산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어떤 거를 할까 이제 고민을 하다가 와후 엘리먼트 볼트를 살까 아니면 가민을 살까 하다가 가민은 너무 비싸더라고요. 근데 제가 중고 시세를 보는데 가민 천이 거의 십만 원대? 센서까지 포함하면 한 이십만 원 초반대까지 떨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놀라서 어, 이, 이 가격대 맞나 하고 다른 매물도 찾아봤는데 엄청나게 떨어졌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사야겠다 해서 제가 가민 천을 업어왔습니다. 이 맛에 쓰죠, 이 맛에. 어, 사실 트림원은 소리가 안 났어요. 근데 가민은 역시 이 영롱한 소리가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천십사 년도에 출시된 이 가민 천을 지금 선택한 이유가 세 가지 정도 있는데요. 첫 번째는 사실 가장 메리트 있는 가격이겠죠. 제가 속도계를 하나 잃고 나서 사실 들어가도 되지 않을 돈이 들어가다 보니까 뭘 이렇게 사기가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사실 가격적인 부분에 제일 저렴하기 때문에 요거를 선택을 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소리입니다. 멈추고 또 다시 출발했을 때 나는 이 소리가 하, 너무 영롱하더라고요. 그래서 두 번째는 소리 때문에 결정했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왼쪽 하단에 이제 속도랑 또 cadence, 또 파워까지 나오는 모습들이 있어요. 근데 가민의 그러한 기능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후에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용도가 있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어, 사실 세 가지 말고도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는데 제가 그 내용들은 앞으로 라이딩 하면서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고요. 사실 오늘 영상은 해피엔딩은 아니지만 저와 같이 속도계를 안타깝게 떠나보내신 분이 계시다면 그냥 버리지 마시고 혹시 모르니 서비스 센터로 꼭 문의하셔서 좋은, 저와 다르게 해피엔딩을 맞이하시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아, 그리고 트림원 속도계가 본품이 이십오만 원이에요, 소비자가가. 근데 십오만 원에 사실 새 거를 받을 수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제가 친구에게 요거는 넘겨주기로 했습니다. 남 좋은 일만 했죠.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